사랑하는 엄마, 아빠에게 이 편지를 쓰는 순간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고 계신지 알고 있어 마음이 무겁습니다. 나의 소중한 부모님, 당신들이 힘들어하시면서도 제게 힘이 되어주셨던 모습을 생각하니 가슴이 더욱 아픕니다. 어려운 시기에 처하신다면 그 어려움이 어떤 것이든 나는 언제나 부모님 곁에서 함께하고 싶습니다. 당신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무력함과 안타까움이 느껴지지만 더 이상 혼자 견뎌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. 우리 가족은 함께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갖고 있습니다. 부모님은 제게 늘 힘과 용기를 준 분들이에요. 지금은 제 차례가 되었네요. 나는 당신들의 고민과 슬픔을 나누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싶어요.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 당신들은 나에게 큰 영감이고 존경할 만한 분들입니다. 어떤 어려움이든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 믿어요. 당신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서 나는 당신들을 위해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돼요. 우리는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를 지지하고 이기적이지 않게 나눔과 이해로 가득 채워 나갈 수 있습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들은 나의 최우선의 사랑이며 나의 힘입니다. 부디 당신들의 부담을 나누어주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며 더 강해지길 바랍니다. 나는 당신들을 믿고 당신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낍니다. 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끝없는 사랑을 담아 자식의 이름.